안녕하세요. 저는 차의과학대학 통합의학대학원에서 메디컬 필라테스를 가르치고 있고 현재 자이로토닉과 자이로키네시스 프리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윤숙향입니다. 제가 담당할 과목은 필라테스와 자이로키네시스의 비교 분석입니다. 이 두 운동 모두 전신 운동이지만 필라테스는 코어에 초점을 두는 경향이 있고요. 자이로키네시스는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전체를 사용하고 spiral 동작을 통해서 관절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 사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라테스와 자이로키네시스 동작 중에서 같은 동작이지만 다른 점, 다른 동작이지만 같은 효과를 비교 분석하여 준비해 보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